언니 나 술 많이 못 마셔. 예전 같지 않아.
한 번은 가볍게 두 잔 마시면
가볍게 두 잔. 줄 거 있어. 이거 내가 주는 거 아니야. 알았지? 어딨냐? 요거. 나 이런데 진짜 오랜만에 와. 아이스크림! 오랜만에 캔디바! 우와, 짱인데? 뒤에 밭도 있으시네.
먹을 거 다 키워.
야, 매실이다, 매실. 널 깨물어주고 싶어. 그 매실 아니야? 야. 아.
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게 저 수염 내미는 거 봐라.
누가 시골에 와서 멋을 내?
그럼.
이렇게 정갈하게만 하면 되지.
언니 누가 <laughs> 보면
<laughs>
몸빼 바지에?
양껏 멋부린 것 같아.
아니야, 나 이렇게 냉장고 바지 눌렀어.
<laughs> 그게 토란. <laughs> 찍었어요. 가자. 빨리 와.
아, 일하기 싫어.
아, 빨리 와.
혼자 해, 혼자.
내려와.
너무 더워.
아, 내려와.
어디서 소똥 냄새 나는데? 그치, 그치.
언니 냄새 아니야? 감자.
<laughs>
완전 언니 냄새, 언니 냄새.
아니야, 바람 불을 때마다.
언니 냄새, 언니 냄새. 감자 너무 조그맣잖아. 나 만남의 광장 온 거야.
오! 오오오오.
감자?
응. 어, 그거 하면 되겠다.
얘 어떻게 안 떨어져? 아?
얘는 또 퍽살을 좋아해. 아, 그래? 얼굴 안 나오게 초나기 아침에 고발.
색깔 중요해.
맛있으면 따로 놓고 좀 먹더라고.
댕댕아 미안해.
똥꼬발랄, 똥꼬발랄.
똥꼬발라 똥꼬발라.
사람들 구경하는 거 꼬리치는 거 반가워서.
아이고.